반갑습니다. 급등주와 상한가 종목 잘 찾는 테마 종목 전문 방송 신선생의 별거 없는 경제TV입니다. 요즘 대형주 소형주 상관없이 한번 꽂히면 주가가 무조건 날아가는 상황입니다. 그렇기에 이제는 포스코홀딩스 종목을 봐야 할 타이밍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포스코 그룹주 중에 당장 매수하셔야 될 종목 세 가지를 들고 왔습니다. 포스코홀딩스는 한마디로 하자면 한 국가에서 100년을 쓸 수 있는 리튬을 확보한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18년 아르헨티나의 리튬 매장량이 280만 톤으로 추정되는 염호를 3천억에 매입했습니다. 현재 그 리튬 염호 가격이 올라서 300조 원까지 뛰었다고 합니다. 5년 만에 자그만치 1000배 가격이 뛴 셈이지요. 그냥 팔아도 1년 국가 예산만큼의 매출이 잡혀있는 상황에서 아르헨티나 현지에서 1조 6천억을 들여 리튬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드디어 내년부터 연 5만 톤 규모의 리튬이 아르헨티나에서 생산될 것입니다. 그렇기에 앞으로 1년간은 포스코홀딩스가 주역인 상황입니다. 포스코 그룹은 2차전지, 양극재부터 음극재, 소재, 부품, 장비, 그리고 핵심 재료인 리튬과 니켈을 포함해 완성형 value chain을 그룹 내에 모두 가진 유일한 기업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철강 기업에서 리튬 기업으로 바꾼다고 주가가 많이 저평가를 받았지만 이제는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포스코홀딩스가 주역이 될 때입니다. 그 다음은 포스코 그룹의 첫째, 포스코퓨처엠입니다. 현재 국내 1위 양극재 기업은 에코프로비엠이지만 바로 아래 높은 진입장벽을 가진 양극재 기업 중에서도 생산 능력으로 연간 21만 톤 국내 2위를 포스코퓨처엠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스코퓨처엠은 양극재 시장 선두를 노리듯 포항에 연간 3만 톤 규모의 양극재 공장을 건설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2030년까지 100만 톤 규모로 생산을 끌어올린다는 계획이 있다고 하는데요. 삼성 SDI와 10년간 40조 원의 양극재 계약 발표에 이어서 LG에너지솔루션과 대형 양극재 공급 계약이 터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리튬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염호만이 아니라는 것 알고 계신가요? 도시광산이라고들 이야기하는 폐배터리 시장에 진출해 연천만 톤 규모의 배터리를 추출할 수 있는 value chain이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에코프로 600%, 에코프로비엠 200%, 포스코퓨처엠도 그만큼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주목해야 할 것은 포스코 그룹 주관 종목입니다. 포스코 그룹주 중에 유일하게 시가총액 2천억대의 상장사가 남아있는데요. 바로 포스코 스틸리온입니다. 강판, 도금 그리고 컬러 강판을 주력으로 생산 중인데요. 혼다의 독점 계약이 들어가기 때문에 올해 매출이 3배 이상 잡힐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시가총액 역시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현재 철강주 바람이 다시 불고 있을 때고 국제 원자재 가격 상승에 힘입어 철강지수 또한 올해 35% 상승을 한 상태입니다.
생산량 회복과 가격 상승, 2년 동안 눌려있던 철강 해운주들의 빅사이클이 돌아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구독자분들 그리고 영상을 새로 시청하는 분들, 제 채널을 모르다가 이제 새롭게 방문하신 분들과 매일매일 수익 내는 프로젝트를 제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 대신에 여러분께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구독을 인증해주시면 제가 인증해주신 분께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구독 인증만 해주신다면 매일 한 종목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을 전날 저녁 혹은 장 시작하기 전 아침 9시 이전에 여러분께 문자 또는 카톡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 받는 방법 정말로 간단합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께서 좋아요를 먼저 눌러주시고 당연히 구독도 눌러주시고요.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후 상단에 있는 제 번호 010-4250-2284로 간단하게 숫자 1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문자 보내신 분들 전부 확인해서 무료 추천 급등주를 문자 혹은 카톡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문자에는 여러분께서 실제로 수익률 일정 이상 달성 시 자유롭게 매도하시라고 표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여기에 맞춰 매도 타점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종목에 따라서 어떤 종목은 10%, 어떤 종목은 30% 등 그때그때 다르게 코멘트를 해드리니 여러분은 요점만 참고해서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전용 종목 추천방에서 매일 매매를 하시길 원하신다면 010-4250-2284로 간단하게 카톡이라고 적어 남겨주신다면 마찬가지로 문자 보내주신 분들 확인해서 구독자 추천방 안내드리겠습니다. 급등주 종목 문자 또는 카톡으로 받고 싶다면 숫자 1, 구독자 전용 종목 추천방에서 매매를 해보고 싶다면 문자로 카톡. 지금까지 신선생의 별거 없는 경제TV의 신선생이었습니다.